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뭐 산에 가실 수가 없지 싶어서 아마 도배해 있는 장소니까 여기 전 한 잔 벌어놓고 재배를 하는 게 옳지 않겠느냐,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 생각을. 네. 아니요, 저 회장님.
회장이에요. 아니요, 아니요.
회장님, 한 사람 회장님.
위에만 따요, 위에만.
여기는 돌집이 있어서 못 깎은 거예요.
다른 분들도 좀 하죠, 같이.
못 깎은 거예요. 무슨 동물을
큰일 나요.
아, 글쎄, 비용. 나무 걸러지가.
칼이 없었어? 그 칼이 있었으면 위에만 살짝 하나라도 저기 도려야지.
근데 산소는 보통 안 해도 된다고 그랬어.
살짝 하나만 도려했어야지.
아, 이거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.
관리 소홀이야.
이걸 다 관리 소홀이야, 이러면.
다 같이
요 위에 보이는, 지금 요 나무가 가려가 안 보이는데 저 위에 산소가 재성채 할아버지 산소인데, 원래 저 대위가 의성김씨, 예, 저기 할머니인데 정려를 받았어요.
예, 의성김씨.
이 왜 그러냐면은 저 재성채 할아버지가 28배 돌아가셨어요.
아, 그러니까.
그래 이제 기봉할배하고 그 용인으로 그 가신 묵계할배하고 형제분을 그리고 이제 재성채 할배가 일찍 돌아가시고 원래 여기에 묘터를 의성 김씨에 그리고 우리 기봉할배 외할아버지잖아요. 그죠? 이 묘를 쓰시려고 여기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그 재성철 할아버지가 그 청계공 그 보다가 기봉할배 외할아버지보다 일찍 돌아가셨어요. 술을 못 하셔가. 그래서 우리 할매가 무실에서 우리 좀 있다가 우리 무실 마을에 가실 걸로 아는데 무실 마을에서 여기에 청계공 그 아버지의 묘를 못 쓰게 그 터를 받기 위해 가지고 이 예전에 광중이라 해놓잖아요.
네.
물을 여다 부었대요.
못 <laughs> 나쁘다고.
아,
그래서 이 골 이름을 분토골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는 아름다울 분, 흙토자를 써가 분토동이라고 그러는데 저쪽에서는 우리 이 묘토를 좀 이 좋은 걸 무실로 줬기 때문에 이 참 뭐 왜 보면 이 내 앞에서 말하는 거는 원통해 분통하다는 이 통자를 써가지고 분토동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터라고.
네.
왜 우리가 여기 내가 저 위에 산소 보이는 데 있죠?
네.
기봉 할아버지 산소입니다. 기봉 할아버지 산소는 기봉 할배가 일찍이 참 어릴 때 아버지 어머니를 다 잃었잖아요. 그죠? 아버지 어머니를 그 할머니인데 그 나주박씨 할머니 손에 조금 크다가 외가에서 사셨어요. 그러다가 나중에 의병이 날 때 의병에 초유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기봉 할아버지의 자손이 지금 관자가 신외손간에 10,000명이 됩니다. 아마 우리 그 저기 바로 계신 그 저기 묵회할배 자손은 기봉할배 자손 반 안 되지요. 10,000명 안 되죠.
안 되죠.
기봉할배 저기 자손은 친손 외손이 10,000명이나 돼요. 이 어른이 사후 복이 얼마만큼 있느냐. 사람이 자손 돌아가신 뒤에 복이라고 하는 거는 자손이잖아요.
그렇죠.
그죠?
자손이 본천이지.
자손 다음에는 그 다음에 학문인데 이 어른의 자손이 문집이 제일 많아요. 우리 문집 전체적으로 봐도. 그리고 그 복력이라고 하는 게 저는 한 가지 얼마 전에 한 10여 년 전에 우리 저 무실에 가면은 기산충연이라고 기보할배 묵회할배를 모시고 그 아랫대 오행제불 모시는 중의원이 있습니다. 그 일을 할 때 제가 거의 뭐 앞장서서 많이 뛰어다니고 심부름을 했는데 얼마만큼 기보할배 복력이 있느냐 하면은 우리 종가 책방에 불이 났어요. 불이 나가지고 모든 수지가 다 불타버렸는데 그 몇 년 전에 불타기 몇 년 전에 기보왕의 책을 경제문화연구원에 우리가 기증을 했어요.
아, 옮겼지.
다 옮겨가지고 그 근거가 이제 임진 지금 우리 충현에 가면은 전시실에 임란 당시에 지도, 일기 이런 게 그 한국항 중앙연구원에 가가 있습니다. 지금 원본 있고, 그 다음에 회원할배 분재기 그것도 지금 거기 있습니다.
예.
그런 중요한 자료를 그 소실이 돼도 안 탔다는 게 기보할배 복력이고, 이번에 우리 경상북도에 5개 시군이 엄청난 한 뭐 5,000헥타 정도의 산불이 탔는데, 여러분들이 충현에 가보시면 알지만 담 밖에는 전부 다 타버렸습니다.
아,
우리 마을도 타고.
아,
그러나 우리 기보할배가 사시던 기보할배 집이라고는 우리 무실종가는 안 탔고, 우리 기양서당 세덕사도 안 탔고, 10여 년 전에 세웠는 그 충의원도 담 밖에는 다 타도 타지 않았습니다.
아, 아,
그만큼의 우리 기보할배 그 참 산소 터는 자손들이 복을 받는데, 그 복을 받으면 자손들이 좀 잘 관리하고 이래 되면 좋은데, 세상 이래저가 그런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부끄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합니다.
자,
그리고 지금 우리 여기에는 예전에는 아마 경기도에 뭐 회원할배 산소나 천호 오대봉 산소나 이런 데 가면은 뭐 진일제 문목공 산소나 가면은 그 주변에 위토가 많았는데, 우리 여기에 무실은 있죠. 왜 제일 처음 이제 그 서울에서 내려오실 때에 안동으로 오신 게 아니고요. 지금 현재 그 위치는 안동은 안동이라도 영주하고 갈라져 있는 데 있죠.
시계 몇 시?
내려오게 된 경위가 이 범바우의 호암,
시간.
예,
범바우 할배산소하고 종문산소하고 그 당시에 실천을 했어요.
예.
그래서 윤자 선자 이어린이 영주에 오셨다가 그 윤자 선자 인이 할배는 영주에 돌아가시고, 그 이제 그 재성자 할아버지는 이 무실로 돌아가시자 와가지고 술을 못하고 28배 돌아가셔서 이 터를 받게 된 경위는, 우리 무실터를 받게 된 경위는
아세요. 시간이 늦으면 안 되죠.
괜찮아. 조금 그 정도는 괜찮아.
조선조에서 그 예전에 보면은 분재를 할 때요, 아들, 딸 구분을 하지 않고 했어요.
아, 자산을.
그래서 우리가 이 분재를 받았는 기록은 내 앞 여기 큰 종가에 청계공 문제기에 보면은 우리 할머니가 다 받은 거예요. 기록.
근데 의성 김씨가 막 내가 다 받았다고 그러고.
예. 그리고 그 할머니는 무실 마을에 가면은 정려각이 있습니다.
예. 그러니까 정려각이고, 예.
그 정려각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느냐.
그래요. 예.
자,